현재 몸무게는 육십오 점 칠오 킬로그램다. 나는 사 일간 다이어트를 도전한다. 그 과정은 힘들지도 모른다. 하지만 난 도전할 것이다. 그럼 나의 사 일간 다이어트를 보여주겠다. 첫날 급식은 다 맛있는 거였지만 조금 남았다.
할게 엠에프 십일.
너무 맛있었다.
농부로 일 제대로. 몰라, 우리가 농부.
스태프.
겁나 못해.
엄청 힘들어요.
이것 봐봐, 얼마나
음. 스쿼트. 이때 다리가 아팠습니다.
몰라, 우리나라 도시락 안 했어.
다리 들기.
얼마나 못해.
배가 아팠습니다. 플랭크. 다리가 아팠습니다. 팔 벌려뛰기. 다리가 아팠습니다.
자원 한 개도 안 받았어. 자원 한 개.
맛있었습니다.
자원을
스태프. 엄청 힘들었습니다. 플랭크. 네, 힘들었습니다. 다리 들기. 다리가 아팠습니다. 스쿼트. 다리가 아팠습니다. 스태프. 다리가 아팠습니다.
유지가 무료.
스태프. 스쿼트. 계속해도 힘듭니다. 급식은 역시 맛있었습니다. 발 벌려뛰기. 다리가 아팠습니다. 다리 들기. 허벅지가 땡깁니다. 스쿼트. 다리가 점점 덜 아파집니다. 스태프. 다리가 아팠습니다. 플랭크. 다리가 아팠습니다. 그냥 대망의 몸무게는 육십오 점 육오 킬로그램. 빠졌다. 여러분들 열심히 더 뺐습니다.